자, 16번 문제. to부정사와 쓰임이 같은 거. She doesn't have time. 그녀는 시간이 없어. To help you with your homework. 너를 도울 시간이 없어. 맞아? 네 숙제를 도와줄 시간. 뭐뭐 할 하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무슨 정용법? 형용사적 용법. 그러면 적어도 이걸 찾을 때 앞에 명사가 있는 걸 찾아줘. 그 다음에 봐봐. 앞에 얘는 비동사, 얘는 뭐 not이 있고 얘는 비동사, 앞에 명사, 기회, 선글라스, 명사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찾으면 되는 거야. I've got a chance. 나는 기회를 가졌다. To travel for free. 공짜로 여행할 기회. 얘가 답이네. You should wear sunglasses. 너는 선글라스를 껴야 돼. To protect your eyes. 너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얘는 부사적이지. 그치? 답 찾기 쉽지? 어. 그래도 요거 마저 풀이할게. My job is to take care of kids. 나의 직업은 이다. 아이들을 돌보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명사적 용법. 그래서 I promised my mother. 나는 엄마한테 약속했다. 뭐를? Not to play games. 게임을 하지 않기로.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다 명사적 용법이라 했어. Her plan for the next summer. 다음 여름을 위한 그녀의 계획은 이다. To go to Canada. 캐나다에 가는 것, 하는 것 명사적 용법이야. 이해가지? 17번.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드시오. We can't predict. 우리는 예측할 수 없어. Is the weather going to be fine? 날씨가 좋을까? 이랬어. 한 문장으로 만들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예측할 수가 없어. 날씨가 좋을지 아닐지니까 we can't predict. We can't predict. 뭐 인지 아닌지 whether 아니면 if. 그 다음에 주어 동사지. 그러니까 the weather. 여기서 날씨 weather이야. Weather is going to be fine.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물음표 붙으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거는 원래 이 문장이 물음표 없잖아. 그치? 우리는 궁금하다 인지 아닌지가 하고 끝난 거지. 물어본 게 아니니까. 이해가지? 18번. I don't know. He's guilty. 그가 유죄인지 아닌지 if 아니면 whether. 자, she will leave today or not 보이지? 그녀가 오늘 떠날지 아닌지는 주어 자리네. Doesn't matter, 상관없어 이런 말인데, 중요하지 않아 이런 말인데 주어 자리에 인지 아닌지 하려면 whether밖에 안 되지. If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서만 가능하다 했어. 자, 생각 안 나면 if랑 whether이랑 구분 설명해 놨는 부분 다시 한번 강의 보거나 필기해 놓은 거 확인할 수 있도록. 자, 19번 문제입니다. 어법상 옳은 문장의 개수는 보자. I need a friend. 나는 친구가 필요해. To go. 갈 친구? 자, 이거는 무슨 말이야? 응? 갈 친구가 어디 있어? 함께 갈 친구. 그래서 go with까지 붙여야지. 틀렸어. It's my turn to cook. 내 차례야. 여기서 turn은 차례. 요리할. 요거는 맞지. He has a lot of things to buy. 그는 많은 걸 가지고 있어. 살 많은 거. 맞지. I have something to say to you. 나는 뭔가 있어. 말할. 너에게 말할. 맞지. I have a broken radio. 나는 그 망가진 라디오가 있어. To fix. 고칠. 여기에서 라디오 앞에 있는데 굳이 it을 또 왜 붙이는 거야. 그치? 이 it이 radio를 받아주면 중복이 되니까 얘는 지워야 되지. Jack was the first student. 잭은 첫 번째 학생이었어. To answer the question. 그 질문에 대답한. 이렇게 이거는 맞지. 그래서 네 개가 맞네. 됐지? 자, 20번 어법상 어색한 것은 이랬네. 보자. Do you know? 너 알아? If she lives. 그녀가 사는지 알아? 런던에 사는지 알아? 맞지? Do you know where? 의문사, 주어, 동사. 어디가 가장 가까운 은행인지 알아? 맞지? I want to know. 난 알고 싶어. If 주어 동사 he can come. 그가 내 생일 파티에 올 수 있는지 알고 싶어. 맞지? I'm not sure. 나는 확실치 않아. Whether 주어 동사 해야 되는데 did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틀렸지. He finished 처럼 주어 동사 순으로 나와야 된다. 4번이 틀렸다. I wonder, 난 궁금해. 의문사 주어 동사 맞지. 간접 의문문 설명하면서 쌤이 앞에서 다 얘기했던 거다. 이해갔지? 자, 21번부터 한번 보자. 빈칸에 쓰이지 않은 것은 하고 A가 가리키는 내용 그리고 B와 쓰임이 같은 거 to부정사 묻고 있네. 그 다음에 대답할 수 없는 것은. 그러면 본문 한번 복습하면서 빠르게 한번 쭉 가볼게.
그러면 21번을 풀기 위해서는 빈칸을 채워봐야 되겠다. 그치? Hello everyone, my name is David Parker and I'm a photographer. Today I'm going to tell you how I found my dream and realized it. 자, 이제 이 photographer가 데이비드 파커이 오늘 어떻게 자기 꿈을 발견했고 그걸 어떻게 실현했는지 말해줄 거래. I hope my story can inspire you. 내가 바라기를 내 이야기가 너에게 영감을 주길 바래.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나는 별을 좋아했어. I also liked taking pictures. 또한 사진 찍는 걸 좋아했지. 근데 여기에 보니까 I never thought, 결코 생각하지 못했어. 이러한 것들이 could lead to a job. 직업으로 이끌어질 것이란 걸 알지 못했지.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그렇지. However, 그러나 사실은 I didn't have a dream at all. 나는 전혀 꿈이 없었어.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들어가야 돼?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college까지 문장하고 I chose 문장하고 문장이 두 개 있으니까 여기는 문장 두 개를 연결해주는 접속사 자리야. 그러니까 I had to decide on, 나는 이 직업을 뭐 해야 됐어, 지금? 대학에서, 아, 직업이 아니고 메이저, 전공을 골라야 됐어. 골라야 했을 때 나는 공학을 골랐어. 그래서 뭐뭐 할 때니까 when이겠지. 맞아? Being an engineer looked okay. 이렇게 공학자가 되는 건 괜찮아 보였어. 엔지니어가 되는 건 괜찮아 보였어. After college, 대학 후에 I got a job at an engineering company에서 직업을 얻었고 it was a stable job. 안정적인 직장이었지만 I didn't know. 나는 알지 못했어. 내가 그걸 정말로 즐기는지 아닌지니까 여기에 whether 들어가겠지. 맞아? Everything changed. 모든 게 바뀌었어. 내가 이 vacation에 아이슬란드의 vacation을 갔을 때겠지. 또 when이겠네. 맞아? There, 거기서 I got a chance. 나는 기회를 얻었어. 어떤 기회? 볼 기회. 이거는 얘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적 용법. 그럼 23번 문제에다가 형용사적 문법 살짝 메모해 놓는 거야. 됐어? The lights were amazing. 그 lights가 멋졌다. 그 다음에 뭐겠어? 멋졌다. 그리고 내가 사진을 찍었겠지. 그러니까 and 이렇게. 그래서 그 21번은 21번에 한 번도 쓰이지 않은 건 뭐냐? 21번에 한 번도 쓰이지 않은 건 that이 안 쓰였다. 그치? 그 다음 A가 가리키는 거. 나는 결코 이런 것들이 내 직업으로 이끌어질 건지는 알지 못했다. 그럼 이런 것들이 뭐야? 내가 어렸을 때 별을 사랑했고 사진 찍는 걸 좋아했고 이런 거지. 그치? 그래서 22번은 답이 몇 번일까? 별, 사진, 사진 작가들, The things that he liked, 그가 좋아했던 것, when he was young, 그가 어렸을 때. 이거네. 맞지? 뭐 별이나 사진 찍는 것들이니까 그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것들 이렇게. 맞아? 23번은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 찾을 때 아까 어떻게 하라 했어, 내가? 앞에 명사 있는 거 찾으라 했지. 앞에 명사 있는 거 찾아봐봐라. 있냐? 요거밖에 없네. 그래서 we couldn't find the way, 우리는 방법을 찾을 수 없었다. 뭐 to escape from the jail, 그 감옥으로부터 도망칠 방법, 뭐뭐 할 방법. 5번. 아까 푸는 방법이랑 똑같지? 형용사적 용법 찾을 때는 to부정사 앞에 명사 있는 걸 먼저 찾고 뒤에서 꾸며주기. 꾸며주는 게 해석이 자연스러운 거 찾으면 돼. 앞에 명사가 있다고 해서 항상 형용사적 용법인 건 아니었다. 아까 앞에서 확인할 수 있어. 됐지? 24번. 윗글을 읽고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은 이랬네. 그럼 이거는 뭘까? 왜 데이비드가 이 이야기를 말하지? 학생들한테 왜 자기 꿈을 어떻게 찾았고 어떻게 실현했는지 알려주려고. What does David do for a living? 얘가 지금 직업이 뭐야? 생계를 위해서 뭘 해? 직업이 뭐야? 알 수 있지. Photographer. What was David's major in college? 걔 대학 다닐 때 전공이 뭐였어? Engineering. Where did David go on vacation? 데이비드가 vacation 때 어디에 갔었어? 아이슬란드 갔지, 그치? 맞아? 무엇을 데이빗이 보통은 사진으로 찍어? 그런 얘기는 없었다, 그치? 답은 5번. 됐지? 그 다음에 어법상 틀린 것은 after I came back, after 접속사, 주어, 동사 맞아. 그 다음에 나는 알아차렸다 that 접속사, taking pictures 주어, made 동사, 만들었다 나를 행복하게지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목적어 명사를 보충 설명하는 자리는 형용사니까 happy 맞다 했지, 그치? So 그래서 I started, start 다음엔 to 부정사나 아니면 동명사 learning이나 둘 다 된다 했지. 얘가 이까지 맞아. 그 다음에 I wasn't sure, 난 확실치 않았지. If I could succeed, 내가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인지 아닌지 if 맞지. 그 다음에 I really wanted to do something, 나는 원했어. 뭔가 하기를 원했어. 나를 행복하게 만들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니까 뒤에서 꾸며줘야 되는데 얘는 그런 역할이 아니지. 그래서 여기에서는 that이라는 주격 관계 대명사가 있어야 돼. 맞지? 얘가 그래서 본문 예전에 쌤이 많이 외우게 했었는데 본문을 외울 때 그냥 통째로 외우면 잘 안 돼. 이렇듯이 문법적인 구조 같은 거를 이해하면서 영작을 한다고 생각하고 자꾸 영작을 해보면서 외워야 자기 게 되는 거지. 그냥 지문 그대로 달달달 외우다 보면은 빠지고 비슷한 단어 써버리고 문장 다 어순 꼬이고 이러니까 문법적인 구조를 잘 이해하면서 이해해야 이런 문제도 풀 수 있는 거야. Whether 다음에는 주어 동사 와야지. 맞아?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있어야 되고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하니까 주어 없이 동사부터 출발하는 거지. 이해가지? 자, 26번 다음 중 윗글에서 언급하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이거는 볼까? 26번에는 현재 직업 사진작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게 된 계기는 아까 어디 있었어? 여기 있네. I entered the photo contest with the pictures I took in Iceland. Surprisingly, I won first prize. 1등 해가지고 this gave me a chance to think about my life. 나의 삶에 대해서 생각할 기회를 줬어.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2번도 맞는 거지. 맞아? 그 다음에 3번에 사진 경연대회에 참가한 이유가 있어? 그냥 참가했다 했으니까 이런 이유는 없어. 자, 모두 고르는 거니까 끝까지 가야 돼. 경연대회에서 출품한 사진을 찍은 장소 아이슬란드 나왔지, 그치? 5번에 사진작가로 처음 하게 된 일의 내용 그런 거는 안 나왔어. 그래서 26번의 답은 3번, 5번. A와 같은 의미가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본문에서 찾아 쓰시오. A와 같은 의미? A가 뭐냐? I quit my job and decided to take pictures for a living. 아, 여기 나와 있구나. 27번 나와 있지. 그러면 I quit my job and decided to be a 뭘까, 여기 들어갈 거. A 다음에 무슨 명사가 와야 돼. 근데 for a living 했으니까 생계를 위해서. 그러니까 직업으로지, 그치? 그래서 to be a 뭐가 되려고 결심을 했지? 프로 그 사진 작가니까 professional.
그 다음에 사진작가 photographer 이렇게 되겠지. 이해가지? 자, 마지막 지문 보자. 28에서 30번. 가리키는 내용이 나머지와 다른 거. 이거는 A에서 E까지 한 개씩 체크해 볼게. AC에 들어갈 말로 알맞지 않은 거 모두 고르시오. 그럼 A, B, C를 집어넣지 뭐. 윗글의 제목, 이건 지문을 이해하면 되겠어. So do you want to find a dream? 너는 꿈을 찾기를 원해? 그리고 그걸 실현하길 원해? Here's some advice to help you. 여기에 좀 조언이 있어. 널 돕기 위한. 먼저 뭐가 될까? A에 들어갈 거는 뭐가 될까? 뭐라고 하니까 think about, 생각해봐, what you like to do. 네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생각해봐. 니까 아, 이 중에서 뭐가 들어가겠어? 그렇지. 너의 마음을 따라라 정도가 되겠지. 맞아? Follow your heart. 그래서 여기에 29번에 5번이 들어간다 하면 되지. In my case, 나의 경우에 it was taking pictures of stars. 자, second, 두 번째로 가자. Pursuing a dream is not easy. 꿈을 쫓는 건 쉬운 건 아니야 했잖아. 그러면 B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 응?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 아직 모르겠어? 그러면 더 읽어봐. I became a photographer. 나는 사진작가가 되었어. Through hard work. 아, 열심히 했네. 그러니까 두 번째는 열심히 해 이랬겠지. 맞아? 그래서 work hard 2번이 되는 거야. 됐어? 29번 문제 풀고 있다. Third, 세 번째로 뭐라고 하면서 you need courage. 너는 용기가 필요해. 그러니까 C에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 대담해져. 대담해져. Be bold. 이렇게 되겠지. 얘가 그래서 29번은 알맞지 않은 것은 be confident 안 들어갔고 believe in yourself 안 들어갔다. 됐어? 그 다음에 28번 가리킨 대상 다른 거. 자, dream하고 what you like to do. 네가 하고 싶은 거, 네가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거. 이게 dream인가? 그 다음에 C에 hard work. 열심히 일하는 거. 열심히 노력하는 거. 그 다음에 4번에 decisions that will change your life. 너의 삶을 바꿀 결정들. 이런 거. 맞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 I truly hope you can find a dream. Pursue it. 여기에서는 it이 그것을 추구하는 거. 여기에서는 꿈 그대로지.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A에서 E까지 중에서 A도 꿈이고 E도 꿈이야. 꿈은 쌤이 이렇게 체크할게. 그 다음 B, 네가 하고 싶은 거 꿈이지. 꿈과 관련이 있지. 그 다음에 너의 삶을 바꿀 결정들 너의 꿈이지. 하지만 노력하는 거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니까 C만 다른 게 되는 거야. 28번에 3번이 되는 거야. 됐어? 마지막 이 글의 제목으로 가장 알맞은 거 뭐야? Ways to pursue a dream. 꿈을 추구하는 방법들이 나왔어? 아니면 tips for achieving your dream. 너의 꿈을 이루기 위한 tips, 조언들. 맞지? 여기에 좀 널 돕기 위한 너의 꿈을 실현하고 찾고 실현하는 조언이 여기 있어 이랬으니까 2번이 되겠네. 이해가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테니까 여기까지 스스로 꼭 풀어보고 쌤 강의도 하나하나 들어보고 보기에서 답인 것만 딱 자꾸 찾으려고 하지 말고 답이 아닌 것들은 왜 답이 아닌지도 항상 고민할 수 있도록, 그리고 뭐 어법상 틀린 거라면 왜 틀렸는지 확인해보고 모르겠으면 뭐 풀이집도 참고하고 그리고 앞에서 공부했던 내용 부분도 다시 한번 참고하고, 알겠어? 그리고 빈칸을 채울 때 그냥 빈칸을 외워서 채운 게 아니라 의미상으로 채워보는 연습까지 해줘야 완벽하게 니게 되는 거니까 여기까지 하고 뒤에 리허설 2까지 오늘은 숙제. 고생했다.